제 이상형이요? 제 이상형은 그렇게 뭐였더라? 그냥 성격 좋고 마음씨 착하고 그냥 아이유면 돼요.
이제 안 될 걸 아니까는 이제 막 얘기하는 거야. 이제
그럼 되겠냐 이 새끼야? 어? 되겠어?
될 걸 아니까
원래 꿈은 꾸라고 있는 거야. 어? 이러다가 하나 얻어 걸려가지고 이제 아이유 씨가 아, 이 새끼는 어떻게 생긴 새끼지 한번 이렇게 법원에서 한번 이렇게 보는 거지.
법원에서 다 몇 분 벌려고 몇십 년 날리.
몇십 년을 날리다니. 이거는 집행유예밖에 안 떨어져. 아무리 벌금이나 집행유예밖에 안 떨어져. 스토킹도 아니라서.
그럴 거면 그냥 그 돈 갖고 팬미팅이나 하는 게 낫지 않아요?
팬미팅을 가면 1대1이 아니잖아. 1대1 팬미팅을 하시는 거지 지금.
저거 봐. 사인천님 머리가 돌아가잖아. 어차피 합의를 보려면 1대1로 만나야 된다고.
변호사가 오겠죠.
그렇지. 하지만 그 틈을 노리는 거지. 내가 이 정도까지 했었으면 한 번이라도 합의하려고 얼굴이나 보겠다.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이제, 어?